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세 가지 말투. 말을 할 때는 완급 조절이 필요하다. 주변을 돌아보면 속사포처럼 쉬지 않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들은 최대한 자신의 의견을 관철시켜야 한다는 강박이 있어 상대방에게 피로감을 준다. 이와는 달리 말을 많이 하지는 않지만 한마디 한마디가 크게 다가오는 사람들이 있다. 이들은 말의 완급 조절을 아는 사람들이다. 중요한 말을 하기 전에 잠깐 텀을 둔 뒤 말해보자. 그냥 빠르게 말할 때보다 훨씬 더 신뢰가 가고 믿음이 생긴다. 그렇기 때문에 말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빠르기가 아니라 얼마만큼 상대방을 집중시키느냐다. 말의 완급 조절을 위해 노력하자. 무조건 빨리 하거나 천천히 하는 것이 아니라 빨리 말해야 하는 상황에서는 빨리 말하되 중요한 부분을 전달할 때는 2에서 3초 정도 텀을 두자. 그러면 말에 훨씬 더 큰 힘이 실릴 것이다. 명령조보단 의문문으로 말하자. 내가 제대로 설명한 게 맞을까? 혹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을까? 부탁을 할 때도 혹시 이것 좀 해줄 수 있어? 라고 말해보자. 이런 말은 다른 상사들의 습관적인 명령조보다 훨씬 부드럽고 들으면 기분이 좋다. 여러분도 기억을 돌이켜보면 비슷한 경험이 있었을 것이다. 말을 들었을 때 뭐야 내가 지 부하야? 하고 반감을 갖게 하는 사람이 있다. 이와는 달리 예의 바르게 부탁해서 자연스레 움직이게 하는 사람도 있다. 이런 사람을 보면 일상에서도 그런 습관이 몸에 배어 있다. 이를테면 창문을 열어야 할 때도 거기 창문 좀 여세요 가 아니라 조금 덥네요. 혹시 괜찮으면 창문 좀 열어주겠어요? 하고 상대방을 존중하며 부담스럽지 않게 부탁한다. 식당에서도 마찬가지다. 종업원들에게 여기 수저요 라고 말하는 사람보다 괜찮으시면 수저 좀 주시겠어요? 하고 말하는 사람이 훨씬 더 젠틀해 보이고 멋져 보인다. 말이 길어지는 것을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말 몇 마디 더해서 상대방이 배우신 분이네 하고 느끼게 된다면 그것이 훨씬 효율적이다. 상대방에 대한 인식은 그 사람의 행동과 말투에서 비롯된다. 설령 친한 친구라도 또 오래 알고 지냈더라도 명령조로 말하는 것은 편안함을 가장한 무례다. 상대방이 그런 말투에 별 반응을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존중받지 못하는 데 대한 섭섭함이 마음 한구석에 분명 남을 것이다. 그리고 그런 섭섭함이 커져 소중한 관계가 한순간에 단전될 수도 있다. 어떤 부탁을 할 때 명령문이 아니라 의문문으로 하는 연습을 해보자. 말은 좀 길어지겠지만 상대방의 마음을 그만큼 확실히 얻는 방법이다.
쉽고 구체적으로 표현하자. 자신의 전문 분야를 아무 관련 지식 없는 사람에게 한다거나 전혀 모르는 아이들에게 한다고 생각해보자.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대중성과 공감이다. 어렵게 말할 필요 없다. 최대한 쉽고 구체적으로 상대방에게 전달하면 된다. 그러면 당신의 배려를 상대방도 느껴 마음을 연 대화가 가능해질 것이다.